그리고 압수수색 또 누구 있었죠?
김상민 나옵니다.
김상민 전 검사.
김건희 여사가 조국 수사 때 고생을 많이 했다.
네.
네.
좀 도와주라.
네.
이런 전화가 옵니다.
조국 수사를 열심히 했다.
예전에 조국이 대통령이 될 것 같냐 안 될 것 같냐.
그리고 윤상현 나옵니다.
윤상현 의원.
윤상현 의원은 2022년 5월 9일.
예. 5월 9일.
그래서 대통령께서 말이 많네.
네, 그렇죠.
예.
말이 많네 한번 듣고 갈게요.
그쵸, 그쵸.
야, 여기는 김영선 해줘라 이랬다고. 어?
대단히 고맙습니다.
근데 뭐 난리도 아니야 지금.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 응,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제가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대통령님.
이게 공천 개입 빼박 증거라고 하죠.
아니 괜찮아요. 관계없어요.
자, 김건희가 지금 참외를 먹으면서 이 방송을 볼 것 같다고 얘기하고요. 우리 명 박사님 오늘 국민의힘 해체시키려 나오셨나 얘기하는데, 자, 홍미아 얘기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계속.